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깨어, 어, 우리는 깨어 오늘을 살고 라는 제목을 가지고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네, 형제들아 라고 이야기하죠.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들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 당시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많은 사람, 사랑하는 사람들을 먼저 세상을 떠나보내야만 했던 것 같아요. 외적인 환난과 어려움들로 인해서 많은 형제들을 먼저 떠나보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먼저 떠나보내고 슬픔 중에 있는 이 사람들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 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죽은 자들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잔다라고 표현합니다. 왜 그러면 잔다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죽음은 뭐예요? 죽음은 끝이죠. 근데 잠은 뭐예요? 잠은 또 다른 오늘, 또 다른 내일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또 다른 삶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죽음은 모든 것이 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죽음은 모든 것이 끝이 아니라고 얘기해요. 죽음 이후에 진정한 삶과 부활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죽음은 자는 것과 같다. 너희가 잠을 자지 않냐? 매일 밤에. 잠을 자면 어떻게 되느냐? 정말 의식을 잃고 모든 것이 사라지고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지만 그 다음날 깨어 새로운 삶이 시작되지 않냐? 마치 죽음은 자는 것과 같다. 정, 죽음은 영원한 끝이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살고 사는 것이다. 새로운 삶을 기다리는 과정, 새로운 삶에 들어가는 과정이 죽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런 점에서 우리는 매일같이 죽음을 연습하는 것일지 모르죠. 죽음 이후에 잠을 통해서 죽음 이후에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는 매일 밤 연습하는 것. 마찬가지로 너희가 죽은 자들을 위해서, 죽은 자들로 인해서 너희가 슬퍼하지 말라는 것. 왜요? 죽음은 잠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소망 없는 다른 이들처럼 슬퍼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
원래 바울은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예수님을 믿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건 뭐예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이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라고 되어 있어요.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 그런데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만난 다음에 아, 죽음이 끝이 아니구나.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구나. 예수님께서 죽음을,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게 될 것이나, 이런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날에 정말 우리도 부활하실 것이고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자는 자들, 미리 정말 세상을 떠난 우리 형제 자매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실 것이다. 마지막 날에 우리는 그들과 재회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랑하는 성도들을 떠나보냈는데 뭐라는 거예요? 그것들로 인해서 슬퍼하지 말고 뭐라는 거예요? 너희가 소망을 갖고 다시 만날 날에 대한 정말 재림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너희가 지금의 슬픔을 이겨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재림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까? 정말 우리는 죽음 이후에 죽음의 모든 것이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부활과 영원한 삶에 대한 소망이 있는지 돌아봐야 돼요. 혹시 우리는 마치 세상 사람들처럼 이 땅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살고 있지는 않은지, 나는 이 땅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오늘을 즐기고 이 땅의 것들을 추구하며 이 땅의 것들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은 아닌지, 정말 죽음 이후의 부활과 영원한 삶을 있음을 기억하고 그 부활과 영원한 삶을 준비하며 사는 사람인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요즘 평균 수명이 많이 길어졌잖아요. 그리고 제가 아는 집사님 한 번은 그래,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이제 우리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갖고 왜 조심해야 돼요? 그랬더니 그분이 의사 선생님인데, 목사님 우리 잘못하면 백 세까지 살지, 살지 몰라요. 그렇죠. 백 세까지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아직 뭐예요? 사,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십오 년 이상 남은 거죠. 그럼 노, 그러면서 그 집사님 하는 얘기가 노후 준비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 요즘 노후 준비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퇴직 이후에 살아야 될 삶의 길이가 길어졌으니까. 그래서 어떤 조사를 보니까 그럼 노후 준비를 언제부터 해야 되냐, 이런 조사를 한번 해본 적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조사를 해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언제부터 준비하냐면 삼, 사십 대부터 준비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삼, 사십 대부터 노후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 준비하지 않으면 오십 대, 육십 대 준비하면 너무 늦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사십 대부터 준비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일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여러분, 평균 수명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렇죠. 과거보다 늘어났습니다. 우리가 이십 년, 삼십 년 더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삼십 년 더 사는 삶의 질을 위해서, 그 삶을 잘 보내기 위해서 젊은 날부터 준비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정말 부활은 어떻습니까? 영원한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십 년, 삼십 년 삶을 위해서 이십, 삼십 대부터, 삼십, 사십 대부터 준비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영원한 삶을 위한 준비도 언제부터 해야 됩니까? 이십 년, 삼십 년 더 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부활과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언제부터 준비해야 되냐? 아니, 여러분 준비하고 있습니까? 정말 부활과 영원한 삶, 죽음 위에 기다리고 있는 영원한 나라, 이 나라를 바라보고 이 나라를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냐는 것. 바라기는 정말 오늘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뭘 점검해 봤으면 좋겠냐? 나는 정말 우리에게 부활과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는가? 정말 우리에게 부활과 영원한 삶을 기다리고 있음을 믿는가? 그리고 난 이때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가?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무엇보다도 믿음을 가져야겠죠. 정말 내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죠. 또 뭘 준비해야 됩니까? 언젠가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될 거잖아요. 그때 내가 주님께 칭찬받은 삶을 살고 있는가? 오늘의 삶을 하나님께서 언젠가 평가해 줄 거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내가 칭찬받을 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가? 점검해보고 또 정말 부활과 영원한 삶을 우리가 믿는지 점검해보고 또 그날을 준비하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에 정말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자는 것이다. 나는 정말 죽음 이후에 부활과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는지 돌아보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달라고. 그런데 우리에게 부활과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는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그날을 준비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믿음의 행주를 달려가게 해달라고. 또 언젠가 우리가 정말 주님을 다시 만나게 될 텐데, 주님께서 우리를 평가해 줄 텐데 그날에 칭찬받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재림을 준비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정말 칭찬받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한 목소리로 같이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노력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 바울이 정말 자는 자들에 대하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음은 영원한 끝이 아니라 잠의 또 다른 삶을 위한 시작임에, 과정임에 불과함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죽음 이후에 부활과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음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정말 그날을 바라봄으로 오늘을 정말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갈 줄 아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가 우리는 하늘나라에 가게 될 겁니다. 그날 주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주께서 우리의 삶을 평가해 줄 겁니다. 그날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을 다르게 구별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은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